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난이라는 벽은 그 누구에게도 쉽게 넘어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벽은 그저 물리적인 장애물이 아니라 사람의 꿈과 희망을 짓누르는 벽입니다. 그러나 그 벽을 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가난을 딛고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간 전설의 연예인들입니다. 흙수저에서 시작해 월드스타로 거듭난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시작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세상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들의 생애를 넘어서 인간의 끈질긴 의지와 도전 정신을 상징합니다. 이들 중 일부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삶의 시작부터 좌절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런 도움도 없이 때로는 가슴이 찢어질 만큼 힘든 상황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갔습니다. 그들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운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불굴의 정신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어떤 장애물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심지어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어떻게 가난을 극복하고 전설적인 인물이 되었는지 그들의 이야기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인물은 바로 걸스데이의 혜리입니다. 누구나 그녀를 보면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가난과 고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태어난 혜리는 어린 시절부터 가정 형편이 어려워 이사를 자주 다녀야 했습니다. 집을 옮길 때마다 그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했고 그만큼 힘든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혜리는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학교에서 반장과 전교회장이라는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던 그녀는 그 밝은 에너지가 대중에게 전달되면서 점차 연예계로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가난이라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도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던 혜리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제 인물은 바로 배우 박서준입니다.
그의 이름을 듣고 그의 얼굴을 떠올리면 스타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가 오늘날의 자리에 오르기까지는 말 그대로 눈물과 땀의 결실이었습니다. 박서준은 가정 형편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생계를 꾸려갔지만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박서준은 큰 꿈을 품고 연기라는 길을 걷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길이 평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작은 역할로 시작해 수많은 경쟁과 오디션을 거쳐 결국 그날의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박서준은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을 믿으며 결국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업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가난을 이겨내며 자신의 꿈을 이루어낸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세 번째 인물은 가수 겸 배우인 송중기입니다. 송중기는 그 누구보다도 힘든 환경에서 자라왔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말 그대로 어두운 터널과 같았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고 무엇보다도 성공이라는 꿈을 키우기엔 너무나 벅찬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송중기는 그 고난 속에서 불사조처럼 부활하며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연예계에서 성공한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송중기는 그의 노력과 열정으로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잡았고 그가 겪었던 어려운 시절은 이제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송중기의 인생은 그 자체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전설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대세 배우 이병헌입니다. 이병헌은 가난을 넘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위기와 시련을 극복한 인물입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연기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연기학원에 다니며 꿈을 키웠고 성인이 되어서는 연기력을 인정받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이병헌은 그의 캐릭터와 인생을 통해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가 전 세계적인 배우로 자리매김한 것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과 열정 덕분입니다.
한의 성공은 그 자체로 대단한 영웅적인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인물은 바로 전설의 아이돌 비티에스의 알엠입니다. 그는 그룹의 리더로서 팀을 이끌며 전 세계를 향해 그들의 이름을 알린 인물입니다. 알엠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힘든 환경 속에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능력을 믿으며 결국 아이돌로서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알엠의 이야기는 단순한 아이돌의 성공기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가 겪은 고난과 어려움은 오히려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오늘날 비티에스를 세계적인 그룹으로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다섯 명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난이라는 벽을 넘기 위해 수많은 시련과 도전을 경험했으며 그 과정을 통해 더 강해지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단순히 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겪었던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들을 지탱한 끊임없는 노력과 의지를 증명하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들의 삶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그들의 모습은 언제나 우리에게 큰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성공은 이제 하나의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